여러분 반갑습니다. 생명과학의 Great Teacher 이승후입니다. 네, 이번 시간은 U2025 GT 생명과학 커리큘럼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격적으로 하기 전에 먼저 이 자리를 빌어서 여러분에게 감사의 인사 드리고 싶습니다. 네, 제가 작년에 이투스에 런칭을 하고 나서 많은 분들이 제 강의를 봐주셨고 그리고 좋아해 주셨습니다. 특히 수강후기나 Q&A도 많이 이용을 해 주셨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올해는 여러분의 이러한 기대에 부응하고자 더 진화되고 더 강력한 컨텐츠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네, 이미 컨텐츠에 대한 표지는 이렇게 다 나와 있고요. 내용도 대폭 수정되었습니다. 네, 이러한 고퀄리티의 컨텐츠로 여러분의 눈에 보이는 성적 향상을 위해 올해도 최선의 노력을, 최고의 강의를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먼저 제 소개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여러분을 생명과학 최상위권으로 이끌 Great Teacher 이승후입니다. 네, 저는 이투스 온라인 강사로 여러분과 지금 이곳에서 함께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는 이투스 이외에도 다양한 사설 모의고사 출제위원이었고, 그 다음에 20권 이상의 메이저 출판사 생명과학 교재를 집필했습니다. 특히 저는 이투스에 오기 전에 서울과학중점학교 현직 고등학교 교사로 있으면서 다양한 활동을 한 상위 1% 교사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전국연합학력평가 출제위원이었고, 그 다음에 EBS 수능 연계교재 수능 특강 수능 완성 집필위원이었습니다. 즉 저는 출제 트렌드를 앞서 나가는 것뿐만 아니라 이러한 출제 트렌드를 만들어 나가는 사람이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정말 최전선에서 문제를 출제를 한 이제 출제자의 입장에서 여러분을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제 컨텐츠에 이러한 제 경험이 그대로 녹아 있고요. 그래서 이제 특히 작년 제 모의고사 같은 경우에는 정말 고퀄리티다, 평가원과 정말 유사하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해주셨는데 그럴 수밖에 없죠. 왜? 저는 이러한 출제의 시스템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시스템 그대로 출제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이 혹시 생명과학 원 교과서를 가지고 계시다면 맨 뒤쪽을 보세요. 그러면 제 이름이 있을 겁니다. 왜? 저는 교과서 검정 연구위원이었습니다. 현재 이제 생명과학 원 교과서가 8종인데 이러한 8종을 저는 다 섭렵을 하고 그리고 통달을 했습니다.
검정연구위원이었으니까. 그래서 이제 일부 교과서에만 나오는 지엽적인 것은 저는 가르쳐 드리지 않고요. 모든 교과서에 공통으로 있는 수능에 꼭 나오는 그런 핵심 개념을 저는 깔끔하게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저는 다양한 이러한 온라인 강의 사이트에서 강의를 한 경험이 있습니다. 네, 올해 저는 더 최선의 노력을 할 테니까 저를 믿고 끝까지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제 소개는 마치도록 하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New 2025 커리큘럼 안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New 2025 GT 최상위권 커리큘럼입니다. 2024 커리큘럼과 2025 커리큘럼의 큰 차이는 뭐냐면 접니다. 제가 많이 발전되었고 그리고 진화되었습니다. 작년에 많은 학생들과 온 오프라인에서 계속 소통을 하면서 어떻게 하면 학생들한테 이 개념을 쉽게 설명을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킬러 문제를 더 빠르게 풀 수 있을까? 이렇게 고민에 고민 그리고 연구에 연구를 하면서 이제 많은 스킬을 개발을 했고, 그리고 이제 문제를 정말 일괄적으로 풀 수 있는 그런 방법론을 계속 개발을 하기 위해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더 깔끔하고 더 체계화된 그러한 문제풀이 매뉴얼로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커리큘럼은 이렇게 단계별로 깔끔하게 컴팩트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네, 먼저 이제 기초개념부터 들어갑니다. GT 기초개념 브레인이라고 해서 지금 얘는 생명과학 no base를 위한 강의입니다. 내가 이제 생명과학을 시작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아니면 생명과학 너무 진입장벽이 높아 이렇게 생각하는 학생들은 이 GT 기초개념 브레인부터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니면 나는 정말 노베는 아닌데 개념부터 다시 정리하고 싶어 하는 학생들은 GT 개념 셀부터 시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이 개념 셀은 생명과학 8종 교과서 그리고 기출에 꼭 나오는 개념 위주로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는 교재이고요. 이 개념 셀과 이제 테마별로 같이 구성되어 있는 우리가 개념형이라고 하는 기본 기출편이 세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그런데 얘는 이제 개념이기 때문에 이 개념만 듣고는 킬러 문제를 풀 수가 없어. 킬러 문제는 GT 심화 스킬 이거를 꼭 들어주셔야 풀 수 있습니다. 작년 기준으로 얘는 이제 GT 킬러 공식을 업그레이드한 강좌다라고 보실 수 있고요. 킬러 공식에서 왜 이름을 바꿨나? 킬러라는 단어를 이제 쓸 수가 없어서 그 이유는 여러분 알 것 같고요. 그래서 이름 자체를 이렇게 직관적으로 바꿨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작년에 엄청나게 환호를 한 GT 스킬 특화 강좌다라고 볼 수 있고, 그래서 나는 개념은 이미 알아. 그리고 뭐 N수생이야. 이런 학생들은 이거부터 들어주셔도 됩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이거랑 별개로 자료 해석 강좌가 있습니다. 이거는 GT 데이터 브레이커라고 해서 여러분이 특히 그래프 해석하는 거를 힘들어하는 학생들이 있는데 그러한 학생들을 위한 그래프 해석 특화 강좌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나는 이제 그래프 자신 있어 하는 학생들은 이건 이제 건너뛰셔도 되는 거고요. GT 심화 스킬을 듣고 바로 이제 GT 심화 엔제 에볼루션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얘는 이제 심화 스킬과 연계를 해서 지금 이 스킬을 적용할 수 있는 엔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퀄리티가 매우 좋은 그러한 엔제로 구성되어 있고요. 얘는 올해 신규 제작하는 강의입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제 수능 때쯤에는 우리가 최종 마무리를 해야겠죠. 최종 점검 강좌로 GT 엔제 뮤테이션이 있습니다. 얘는 이제 문제만 푸는 건 아니고 그동안 배웠던 개념과 스킬을 한 번 더 총정리를 하고요. 그리고 최신 기출과 연계 교재의 이제 문제를 변형한 최신 자체 제작 문제로 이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이 작년에 많이 좋아해 주셨던 고퀄리티 모의고사를 이번에는 두 단계로 나눴습니다. GT 고퀄리티 16 모의고사는 얘는 킬러 문제 4문제를 뺀 이제 비킬러랑 준킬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얘는 봉투 모의고사는 아니고 여러분이 이제 한 번에 받아볼 수 있도록 이렇게 제공을 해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봉투 모의고사는 작년에 제가 이제 시즌별로 나눴는데 시즌별로 나누는 게 뭐 그렇게 큰 효율이 있는 것 같진 않아서 이번에는 이제 수능 때쯤에 이제 구모 끝나고 이제 파트 1, 파트 2로 나눠서 파이널 모의고사로 한 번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이렇게 이제 전체적인 커리큘럼 안내해 드렸고, 이제 구체적으로 이것들의 내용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GT 기초개념 브레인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얘는 이미 완강이 되어 있습니다. 생명과학 노베이스에게 강력 추천하는 강좌 되겠고요. 10일 이내로 빠르게 전체적인 생명과학의 뇌 구조를 만들 수 있는 강좌. 그래서 생명과학 브레인을 만들겠다 해서 GT 기초개념 브레인입니다. 생명과학의 핵심 개념을 쉽고 재미있게 배울 수 있는 강좌입니다. 특히 이제 생명과학 no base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진입장벽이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어렵게 가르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최대한 선생님이 오버액션을 많이 해서 쉽게, 그리고 지루하지 않게 재밌게 찍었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얘는 20강밖에 안 되는데 이 한 강당 한 3, 40분 정도 됩니다. 그래서 하루에 두 강씩 들으면 10일 이내로 빠르게 전체적인 내용을 훑어볼 수 있는 강좌 되겠고요. 선생님의 판서를 그대로 옮겨놓은 교재인데 총 20강 이미 완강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게 얘는 선생님이 올해 처음부터 새롭게 찍는 강의는 아니고요. 작년 강의를 리뉴얼한 강좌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얘는 기초 개념이잖아. 기초 개념이 작년과 올해 바뀐 게 없어요. 기초 개념이니까. 올해 바뀐 것은 새로운 문제 트렌드지. 오케이? 그래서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교재도 작년 버전과 100% 똑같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작년과 100% 똑같은데 굳이 새롭게 찍을 필요가 없어서 이젠 새롭게 좀 보완해서 리뉴얼을 했고, 그리고 이거 이후의 커리인 GT 개념 셀을 더 빠르게 오픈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GT 개념 셀부터는 올해 완전히 새롭게 찍는 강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제 메인 커리인 GT 개념 셀입니다. 네, 이 개념 셀은 이제 11월 중순에, 그래서 수능이 끝나자마자 바로 개강을 할 예정입니다. 이제 교재 작업은 이미 마무리가 되었고요. 개념 셀은 총 두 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강좌도 그래서 두 개로 구성되어 있고요. 개념편과 기본 기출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개념편은 무엇보다 명확한 개념 완성 강의 되겠고요. 듣기만 해도 이해되는 쉽고 재미있는 강의입니다. 수능에 나오는 개념만 배우는 깔끔한 강의. 그래서 여러분이 작년에 이 셀을 들어주시고 수강 후기로 뭐를 많이 써주셨냐면, 아, 내용이 정말 깔끔해요. 뭐 군더더기가 없어요. 이런 말을 많이 해주셨어. 왜? 수능에 나오지 않는 것을 안 가르치니까. 오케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더 깔끔하게 구성을 했고요. 이제 개념을 애매하게 저는 가르치지 않습니다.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야. 딱 명확하게. 생물 전공자가 가르치는 명확한 개념 강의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얘는 이제 개념 강의이기 때문에 셀만 듣고 심한 문제, 즉 킬러 문제를 풀기는 좀 어려워. 알겠죠? 얘는 이제 문제풀이 스킬 강의가 아니야. 오케이? 그래서 여러분은 이 셀을 듣고 바로 GT 심화 스킬을 들어주셔야 되는 거지. 아시겠죠? 네, 이제 기본 기출편은 개정 이후 모든 평가원 교육청 개념형 기출 문제가 수록되어 있고요. 얘가 테마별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거랑 100% 똑같이 테마별로 문제를 구성을 했습니다. 아시겠죠? 그런데 이제 막전위, 근수축, 유전 이러한 킬러 문제를 아예 뺄 수는 없기 때문에 문제를 이제 이거에 대한 이제 최신 심화 문제는 GT 심화 스킬에 있고, 여기는 이제 개정 이전에 기본 기출 문제를 수록을 해놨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걸 듣고 이제 바로 GT 심화 스킬을 들어주셔야 됩니다. 네, GT 심화 스킬도 두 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스킬편과 심화 기출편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스킬편은 가장 진화되고 가장 빠른 문제풀이 습득 강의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얘는 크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는데, 새로운 관점으로 빠르게 푸는 기술인 GT 스킬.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작년에 특히 저의 유전 문제풀이를 보시고 되게 환호를 많이 해주셨어. 제가 그동안 풀었던 그런 방식과는 완전히 다른데요. 그런데 너무나 잘 풀려. 그리고 너무 빨리 풀려. 이러한 것들 여기서 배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내가 이제 문제가 안 풀리는 친구들, 이런 친구들은 이거를 딱 들으면 이젠 잘 풀릴 거야. 오케이. 그리고 모든 문제에 적용이 되는 명제인 GT 공식, 이거를 제가 공식화해서 여러분한테 안내를 해 드릴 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이거야. 일괄적인 문제풀이 방법론입니다. 저는 이 문제는 이렇게 풀고 저 문제는 저렇게 풀고, 그리고 문제를 뭐 이렇게도 풀고 저렇게도 풀고, 이거는 정말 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 뭐 이 문제 저렇게 풀고 저 문제 저렇게 풀잖아? 그럼 수능 내에 시간 내에 풀 수가 없어. 그리고 수능에는 완전히 또 새로운 문제가 나올 텐데, 그러면 그 새로운 문제에 대한 풀이법을 그때 생각할 거야? 그럼 시간 내에 풀 수가 없다고. 알겠어? 그래서 저는 모든 문제에 적용이 되는 일괄적인 하나의 문제풀이 방법론을 매뉴얼화해서 여러분한테 제공을 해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완전히 새로운 문제도 이거 가지고 풀면 풀릴 수 있게 해 드릴 테니까, 문제풀이에 자신이 없는 학생, 이제 어떻게 풀어야 될지 모르는 학생, 문제 자료가 많은데 이제 뭐부터 봐야 될지 모르는 학생, 이제 유전 못 푸는 학생, 근수축 못 푸는 학생, 이제 막전위 못 푸는 학생, 이거 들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문제가 스르르 풀리는 그런 경험을 할 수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심화 기출이 있습니다. 역시 지금 얘가 테마별로 되어 있는데 이거랑 딱 싱크로율이 맞게 구성되어 있고, 개정 이후 모든 평가원 교육청 추론형 기출 문제가 수록되어 있습니다. GT 스킬을 바로 적용할 수 있도록 테마별로 구성을 했고요. 그 테마는 막전위, 근수축, 방형구, 핵형 분석, 감수분열 세포 매칭, 유전 교배, 즉 일반 복대립 다인자 유전, 가계도 돌연변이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거 여러분이 힘들어하는 문제들이잖아. 그쵸? 이 GT 심화 스킬을 들어주시면 이러한 것들 이제 풀 수 있는 거야. 아시겠죠?
네, 그리고 이 이후에 이제 GT 데이터 브레이커. 네, GT 데이터 브레이커는 이제 2월 초 개강할 예정인데 얘는 이제 심화스킬 그 다음 단계라기보다는 별개 특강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수능의 그래프 문제가 3에서 5문제 출제가 되고 있는데 이제 그래프 해석을 잘 못하는 학생들이 있어. 그래서 이제 준비를 한 특강이고요. 11강 짧습니다. 근데 11강으로 자료 해석의 최대 효율을 낼 수 있는 2등급을 확보할 수 있는 강좌다 라는 거고, 얘는 출제된 모든, 얘도 모든이야, 그래프의 가장 자세하고 정확한 해석 강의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래프 출제 단원 핵심 개념도 정리를 하고요. 얘는 이제 관련 그래프라면 개정 이전, 이후 상관없이 선생님이 모든 기출 문제를 다 모았어. 그리고 비슷한 그래프별로 싹 다 모은 다음에 여러분이 이제 그래프별로 풀 수 있도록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자료에서 그래프 여러분, 잘 못하는 학생들은 이제 이거 들으면 이제 모든 그래프를 해석을 해 주기 때문에 이제 그래프에 자신감이 생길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이제 GT 심화 N제 에볼루션입니다. 네, 이제 3월 초 개강할 예정인데 New 2025 신규 강좌 되겠습니다. 신규 강좌. 그래서 얘는 이제 GT 스킬을 적용한 가장 진화된 문제풀이로 1등급 굳히기 강좌다라고 볼 수 있고요. 고퀄리티 심화 N제가 수록되어 있습니다. 아까 우리가 이제 심화 스킬에서 다뤘던 그 테마 그대로 구성을 했고요. 그래서 GT 심화 스킬과 연계 필수입니다. 그래서 이 해설도 이제 선생님의 스킬을 적용을 해서 해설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얘는 일단 GT 심화 스킬을 무조건 듣고 들어야 되는 거야. 아시겠죠? 그리고 이거를 듣고 듣는다면 정말 성적 폭발로 갈 수 있는 그런 강좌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GT N제 Mutation. 네, Mutation은 이제 9월 초 개강할 예정인데 얘는 최종 점검을 위한 핵심 개념과 스킬을 일단 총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전범위 고퀄리티 N제를 수록을 할 겁니다. 근데 얘는 이제 9월 후에 개강을 하는 이유가 최신 기출, 6모, 9모를 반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최신 연계교재 수특 수완을 반영을 해서 이것들을 변형을 해서 이제 돌연변이 문제들, <laughs> mutation이 돌연변이잖아. 이거를 반영을 한 이제 최신 N제 형식으로 이제 여러분한테 제공을 해 드릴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이제 교재에 대한 커리고요. 이제 모의고사입니다.
네, 고퀄리티 모의고사는 크게 이제 두 개로 구성을 했는데요. 일단 GT 고퀄리티 16 모의고사는 비킬러, 준킬러 16문항입니다. 이때 준킬러라는 게 막전위 근수축 방형구를 얘기하는 거야. 아시겠죠? 총 12회이고요. 얘 단원별 구성 리플레이 문제를 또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얘는 이제 모의고사 형식으로 한번 제공을 해드리고 뒤에 해설지와 함께 단원별로 이제 편집을 다시 해서 이제 재구성한 리플레이 문제도 추가로 제공을 해드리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막 킬러만 하다 보면 이제 이러한 비킬러, 준킬러 다시 까먹거든? 그러면 이걸 딱 들어주시면 되는 거죠. 오케이. 네, 그 다음에 이제 GT 고퀄리티 파이널 모의고사입니다. 얘는 봉투형 모의고사고요. 비킬러, 준킬러, 킬러까지 20문항 풀 버전 모의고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파트 1, 파트 2 총 12회로 구성되어 있고 9월에 개강할 예정입니다. 봉투형으로 한 번에 드릴 예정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저의 커리에 대한 그 컨텐츠에 대한 소개 다 해드렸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성적 향상의 절대 법칙입니다. 제가 이제 다양한 학생들을 상담을 하고 인터뷰를 하면서 상위 1% 아이들, 정말 뭐 스카이 가고 의대 가는 이러한 학생들은 어떻게 공부를 하나 물어보고 그리고 관찰을 해보니 그들만의 네 가지 절대 법칙이 있더라 라는 겁니다. 첫 번째, 그들은 이제 구체적인 계획을 세웁니다. 그 다음에 자기만의 방법이 있어요. 공부 방법이. 그래서 이거는 어느 정도 이제 시행착오를 겪은 다음에 해야 되는 거지. 그죠? 그 다음에 절대적인 시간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항상 자아성찰을 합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 공통점이 있더라 라는 거고, 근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것을 하고자 하는 의지겠죠. 의지. 오케이. 의지가 없으면 아무리 좋은 방법과 그리고 뭐 좋은 스킬 그리고 좋은 강의 개념을 가르쳐 드려도 공부를 하려고 하는 의지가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저도 이제 여러분에게 최고의 컨텐츠와 최고의 강의로 이제 그 소스를 제공을 해 드릴 테니까 그것을 받아 먹는 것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여러분은 제 강의를 듣고 제가 하라는 대로 복습을 꾸준히 해 주셔야 되는 거고, 제가 이렇게 문제를 풀어라 이러한 방법론을 제시를 하면 여러분의 이제 고집대로 풀지 말고 이제 제 방법대로 따라서 풀어주셔야 되는 거고, 제가 이제 이거 하고 나서 문제 이거 풀고 이렇게 해라 해라 이렇게 말씀드리면 이제 저를 믿고 그렇게 따라 주신다면, 시간을 투자해서 그렇게 따라 주신다면 여러분은 꼭 생명과학 최상위권으로 갈 수 있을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꼭 여러분의 꿈을 이룰 거라 저는 확신합니다. 아시겠죠? 네, 이렇게 해서 New 2025 GT 생명과학 커리큘럼 안내했습니다. 네, 올해 더 열심히 준비를 했고요. 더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한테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저를 믿고 끝까지 저와 함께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일단 이 강의 하나하나씩 들어보시고 이제 판단을 해 주신 다음에 이제 여러분이 좋다고 느껴주시면 끝까지 좀 따라와 주신다면 제가 꼭 눈에 보이는 성적 향상으로 보답을 해 주셨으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이렇게 제 커리큘럼 안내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젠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여러분의 멋진 꿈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